다 같이 모든 죄악의 뿌리는 욕심입니다. 욕심 때문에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지난번에 상화평 목사님이 이렇게 보낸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카톡으로 보낸 게 있어서 그거 <laughs> 여러분한테 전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아주 적어가지고 왔어요. 열심히. 오늘 이제 그 탐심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다른 사람 가진 거를 부러워하는 거예요. 부러워하다가 부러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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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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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결국은 행동으로 나타나는 게 욕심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탐, 부러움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내가 지금 이거 핸드폰 있잖아요. 볼펜도 있고 이거면은 예배 때 충분히, 음, 충분해요. 그런데 더 욕심을 내는 거야. 저기 가지고 있는 볼펜을 보니까 아, 비싸고 좋은 것 같아 이러면 그거를 내가 그냥 부러워하고 그러면 그것이 바로 욕심이 돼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계속 부러워 부러워 부러워하던 하던 중에 결국은 도둑질을 하는 거야. 그거를 도둑질을 하는 거예요. 이게 다른 사람의 돈을 이렇게 돈이 재산이 많은 거를 보고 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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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중에 결국은 어떻게 사기도 치게 되고 때문에 이 욕심이라는 것이 어, 죄와 악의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은 이제 우리는 이제 늙었으니까 늙었으니까 욕심 욕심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아마. 다른 사람 가진 거 보고 그냥 욕심 나, 납니까? <laughs> 주, 눌러서 참으세요. 욕심이 나면.
아멘.
그래서 그 부러움이 이제 행동으로 나타나면 내가 가진 것보다 다른 사람 것이 더 보니까 아, 네 것이 커 좋아 그러면 그거 갖고 싶어가지고 결국은 도둑을, 도둑 행동이든지 사기 행동이든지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 좋으면 아, 근데 나도 욕심이 있더라고요. 욕심이 있는데 뭐냐 하면 저기 삼 층에 지난번에 차도 권사님들 두 사람이 사서 이제 준 거예요. 삼 층에. 그 새로운, 새로운 차를 삼천만 원인데 사가지고 이제 줬어. 권사님 두 사람이 어, 한 달마다 할부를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즘 잘 가지고 다, 다니죠. 사용하죠. 또 두 번째는 지난번에 보니까 김치, 요즘 우리가 김치 가지고 오잖아요. 근데 그 김치 냉장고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해서 이렇게 여는 거 큰 거를 또 새 거를 사서 줬대 거기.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아, 부러워. <laughs> 부러워 어, 소리가 나오는 거야.
음.
그래서 아니, 아니 우리는 내 우리 이제 그 헌금 모은 거하고 내 돈 좀 더 해서 저기 그 김치 냉장고 샀잖아, 샀잖아. 그런데도 거기 보니까 거기는 새 거를 누가 이제 사서 이제 줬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서 부러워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 부자 되면 사서 다 할 거야.
아, 우리는 저기 삼촌보다 부자기 때문에 상관없어, 괜찮아. 그런데도 내 마음속에 부러운 마음 생각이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아멘.
그냥 누르고 누르고 눌러야 돼. 그래서 이제 그런데 하여간 모든 죄악의 기본은 부러워하는 마음으로부터 생기게 된다는 것 때문에 여러분도 무엇을 보고 부러워하면 그 일에서 끝나야지 더 나아가면 결국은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간음하고 막 여러 가지 죄를 범하게 됩니다.
음. 아멘. 아멘.
내 것이 아닌 것은 그냥 부러워하는 정도로 끝하시기를 바래요. 아멘.
아멘.
<laughs> 예. 그래서 부러워하는 마음 때문에 거짓말도 하게 되고 사기하게 되고 그 욕심 때문에 죄악에 아주 그냥 유혹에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어떻게 가정이 그냥, 음, 깨지고 망하고 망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고 내가 가진 것까지도 모두 빼앗기게 돼요. 왜냐하면 그 부러워하는 마음, 욕심 이와 같은, 어, 생각은 악한 마귀가 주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마귀의 유혹에 빠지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할 때 부러운 마음이 생기든지 생각이 나든지 또 어, 도둑질하기 싶어, 저거 꼭 내가 그냥 갖고 싶어, 그럴 때는 그 생각을 잘라 버리셔야 마귀의 그 유혹에 빠지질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와 같은 죄악의 생각이 이렇게 나올 때 자르셔, 자르셔. 나도 그냥 자르는 연습 더 해야 돼.
아멘.
<laughs> 그래서 어, 가진 것도 모두 빼앗기고 우리 집이 그와 같은 일이 생겼어요. 내 남편이 다른 사람 가진 거를 부러워하고 욕심하고 그러다가 결국은 어떻게 돼? 돈이 다 나갔잖아. 그렇게 그와 같이 그냥 가정이 완전히 망하게 되는 거예요. 요즘 저렇게 그 은행에서 돈을 훔쳐가고 뭐 하여간 여러 가지 그 죄를 범하고 특히 젊은 사람들이 그 금, 은 가, 가게를 가서 그냥 그 유리를 유리 유리를 아주 깨고 들어가 가지고 그냥 그, 그 반지, 뭐 팔찌, 목걸이 그냥 여러 가지 막 훔쳐가지고 가잖아. 그거 가지고 뭐 해요? 그 사람들이 바르게 쓰는 사람 하나도 없어. 도박하든지 뭐 그 여자들하고 놀든지 이렇게 나쁜 일에 사용하지 좋은 일에 사용한 사람은 하나도 없더라고. 그래서 그런 일들을 우리가 미리 막기를 원하면 그와 같은 생각이 생각은 할 수가 있죠. 그때 생각으로 아주 끝해야 돼. 거기서 더 그 행동하고 나가면 결국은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 하나님이 주신 복도 가지고 살지를 못하게 돼. 결국은 가족들 모두 고통받게 하고 여러 가지 힘든 일을 하게 되죠. 우리 여기 볼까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
야고보서부터 볼까요?
음, 여기 보니까는 아까는 누가복음 본 거지, 집사님? 음, 그거 봤나?
네, 누가복음 십이 장 오 절이에요.
안 봤지?
네, 안 봤어요.
음, 누가복음 먼저 올려주세요.
네.
누가복음. 저거를 우리가 정말 정말로 두려워할 사람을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바로 죽인 후에, 다른 사람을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버리는 권세 있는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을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예수님을 두려워하라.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니 그 예수님을 두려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보시면 어떻게 내가 도둑하는 생각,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지금 나를 보시면 기뻐하실까? 나를 야단하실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그, 그런 것을 살펴봐야지 나는 보지 않고 다른 사람 너 잘못이야 그거 이러고 보면 결국은 죄를 범하게 돼요. 그래서 먼저 나를 보시고 아, 나는 죄를 범한 게 있나 없나 생각하고 죄를 범한 게 있으면 꺼내서 버리고. 아멘. 예.
아멘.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하나 없어요. 오직 한 분 예수님만 두려워하면 돼요. 그러면 절대로 죄에 빠지지 않게 되죠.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시하게 생각하고 나 고집대로 그냥 따라가기 때문에 결국은 마귀에게 그냥 유혹에 빠져가지고 죄를 범하게 돼서 모든 가족들도 아주 힘들게 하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지난번에 그 거리에서 그냥 여자들 둘을 그냥 찔러서 죽인 게 있더라고요. 저 경상도, 경상도 그곳에서. 그래가지고 그 아버지가 그냥, 그냥 우시고 그냥 그 사람을 벌을 저기 뭐야 판사가 어떻게, 어떻게 줬냐면 무기 징역을 줬어요. 그러니까는 그 아버지는 내 딸은 오직 하나하나 외동딸이 죽어서 더 날 수도 없잖아. 엄마 아버지가 늙었으니까. 근데 그 사람의 내 딸은 지금 죽어가지고 그냥 무덤을 만들어서 뒀는데 저 딸을 죽인 저 죄의 사람 저거는 계속 살게 두니까 너무 그냥 억울한 거야. 그 아버지가 너무 그냥 아, 불쌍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두려워하면 그와 같은 죄를 범하지 않죠. 혹시라도 예수님 믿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을 죽여? 그 사람은 예수님을 정말 믿지 않는 거하고 똑같아요. 믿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다른 사람을 죽이고 여러 가지, 어, 죄를 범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저기 항상 나를 잘 이렇게 보시고 죄가 이렇게 올라올 때 아주 누르고 아주 잘라서 버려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야고보서 좀 올려주세요. 여기 보니까 저기도 보니까 기본이 욕심이야. 음. 기본이 욕심이 이제 내 속에서 액이 이렇게 잉태된 것 같이 욕심이 이제 이렇게 생겼어. 이제 생긴 거예요. 그러면 낳는 게 뭐야? 죄를 낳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어떻게? 죽음을 낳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들은 욕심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애기 아들, 딸 낳을 때 뭐 그냥, 그냥 그냥 낳는 것 아니잖아요. 애기를 잉태해가지고 속에서 이제 좀 키워, 키워가지고 낳는 거잖아. 그러면 그 애기가 장성해서 아들, 딸이 엄마, 아버지도 도와주고 또 죄를 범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욕심이 잉태해가지고 죄를 낳고 죄는 자라서 죽음을 낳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욕심이 제일 처음에 생길 때는 무조건 그냥 잘라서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왜 욕심을 부리고 다른 사람에게, 어, 죄를 범하는가, 왜 그러는가 했더니, 음, 어, 다른 사람 가진 거를 부러워하는 뜻은 사람의 생명에 내가 재산이 뭐 많아서 나는 오래 살아? 나는 재산이 그냥 가난해서 그냥 조금 살고 그냥 죽어? 아니에요. 상관이 없어. 하나님이 부르실 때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거지. 지난, 지난주에 제가 말씀해 드렸잖아요. 그냥 생각도 그냥 훅, 정신도 훅 해가지고 아주 그냥 심한 병사람이 됐어요. 전에 우리 그 미장이 일하는 김씨 그 남자가 있었어요. 근데 병원에 그 일, 일산에 우리 집하고 가까운 데 입원을 하신 거야. 그래서 거기를 가서 이렇게 보니까 아주 바싹 말라가지고 바싹 말라가지고 먹지를 못하셔. 내가 여러 가지 이제 사가지고 가지고 가서 드렸는데 먹지를 못해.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까 그 중환자 그 방에 이렇게 해놨는데 뭐 눈도 뜨지도 못해. 그냥 눈도 감고 계시고 이 수화도 못하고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근데 보니까 죽지는 않아. 왜 죽지를 않냐? 하나님이 부르지를 않으셨기 때문에 죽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큰 고통 속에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죽지를 못해. <laughs> 그래서 왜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처음 만들고 그 코에 어떻게 생명의 힘을 후 불어넣었다 그랬잖아요. 그거를 통해서 사람이 살아는 그 생명의 사람이 됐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는 하나님이 그 생명의 힘을 가져가시는 거야. 그때 사람이 죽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죽고 싶어서 그냥 내 마음대로 그냥 죽고 못한다니까.
하나님이 생명을 걷어갈 때 죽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지. 내가 부자라서 죽지 않아? 그러면은 삼, 그 삼성의 전에 그 아버지 오랫동안 병원에 그냥 입원하셔가지고 생각 말도 못하고 그냥 누워 계시다가 떠났잖아요. 그러나 말을 못하고 누워있어. 그래도 여기 코에 숨이, 숨이 있으면 죽었다고 이렇게 선포하질 않아요. 이 소, 이 코에 숨이 멈췄을 때 죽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 그거 다른 사람 가진 거 그냥 욕심내야 헛돼. 그냥 내 마음만 아프지. 응? 하지 마세요. 아멘.
아멘.
근데 어제 이거 이제 백만 장자라 그러죠. 장자. 그와 같이 그 부자는 백 가지의 걱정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많은 재산을 가지고 행복한가 생각하지만 그 행복은 가진 것이 많고 적고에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마음이 편안할 때 행복한 거예요. 다른 거 막 욕심내도 그냥 헛돼. 그냥 그거 그냥 욕심내면 갖고 싶어가지고 그냥 마음이 그냥 두근두근 하면서도 그냥 아 저거 갖고 싶어 막 이러면 그것이 죄가 되기 때문에 불안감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욕심은 버리는 게 최고입니다. 그 성경에 보니까 그, 그거 좀 올려주실래요? 왕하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 여기에 보면 주인은, 주인은 하나님께 맹세를 했어. 저 다른 나라 군인 대장이 그 문둥병, 문둥병 사람인데 그 사람이 선물을 가지고 와도 나는 절대로 맹세코 그 선물을 받지 않겠다 이렇게 하고 하나님 앞에 맹세를 했어요. 그런데 그 집 종이 나는 꼭 저 군인 장군한테 내 주인이 받, 그 선물을 받지를 않기 때문에 나는 꼭, 꼭 받을 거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선물을. 아니 주인이 싫다는데 종이 돼가지고 이놈이 욕심이 생겨가지고 그걸 받는다고 맹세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집에는 하나님의 종이 있고 그 또 아래 종이 있고 그 아래 또 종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주인은 두고 이제 내가 그 종을 두 사람을 함께 그냥 거기 가가지고 그 사람한테 선물을 내 주인이 달라고 합니다 이러고서는 말을 해가지고 선물을 주인 모르게 가져왔어요. 그랬는데 그 주인은 하나님의 성령이 미리 가르쳐줬어요. 야, 네 종이 저기 가서 저 군인한테 선물을 가지고 왔어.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랬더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는데 벌써, 벌써 하나님의 종이 모든 것을 알게 돼가지고 그 종을 저주를 줬는데 그것이 뭐냐? 아, 신병, 문둥병을 준 거예요. 아주 바로 이 털이, 털이 하얗게 한색으로 변하고 그냥 저주에 빠진 거야, 그 사람은. 그와 같이 하나님의 아주 유명한 종에게 하나님이 보내서 축복을 주었으면 감사해야 되는데 그 선물이 그냥 부러워가지고 그거를 뺏어온 거지. 그래가지고 그 집에다가 이렇게, 어, 그 두 소년한테 파가지고 이렇게 숨기게 묻-, 묻어놓게 이렇게 감춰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종이 알고 그 사람을 저주를 했는데 결국 어떻게 후손들까지도 그 문둥병이 전염되게. 아, 너무나 무서운 일을, 어, 봤는데 저가 말하되 평안입니다. 그 군인 장, 대장을 찾아서 이제 따라가니까 너 왜 오냐? 평안하냐? 그랬더니 네, 평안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너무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거짓이 많아가지고 네, 평안합니다. 우-, 내 주인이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 사람의 학생 중에 두 소년이 그 다음 이 지역으로부터 나한테 왔는데 부탁합니다. 당신은 그 은 한 달란트가 얼마냐면 십칠억이라는 거예요. 지금 돈으로 바꾸면 십칠억이라 그래요. 그것과 옷 두 개만 달라고 했습니다. 이러는 거야. 아니 그 선생님은 말도 없었는데 나는 절대로 하나님한테 맹세해. 난 저 선물은 절대로 받지 않아. 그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종이 쫓아가가지고 그 비싼 거를 받아오는 거야. 돈 지금으로 바꾸면 십칠억 원.
어, 엄청난 돈을 달래가지고 온 거예요. 그 사람은 고치지 못하는 병, 그 문둥 병 때문에 아주 그냥 선물을 막 엄청 가지고 와서 이제 드리려고 그랬거든. 아니, 아주 용감한 군인 장군이면 뭐 하냐고요. 그 속에 몸에, 몸에는 아주 병 고치지 못할 병이 그냥 쫙 퍼져 있는데 뭐해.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병을 고칠 수 있으면 내 모든 재산을 줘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아주 비싼 거를 선물을 가지고 왔는데 그 정말 병 고쳐준 하나님의 종은 선물을 받지 않겠다. 그리고 맹세를 했는데, 그런데 그 집 종이, 종이 그 선물에 욕심을 내가지고 따라가가지고 그거를 받아가지고 감춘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군인 장군에 있던 병이 옮겨와가지고 이 종한테 병이 생기게 된 거죠. 우리가 어떤 집을 볼 때 계속 저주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는 그 사람을 볼 게 아니고, 아, 저 사람이 뭔가 하나님 뜻을 잘 이루지를 못했나 생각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저 사람도 나와 같이 예수 믿고 예수 믿고 마음에 평안을 갖고 살게 해 주세요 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아멘.
저는 요즘 주변에서 내가, 어, 나에게 기도 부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바로 이름을 이렇게 적어요. 적지 않으면 잊어버려. 그래서 이름을 항상 이렇게 적어가지고 보면서 이제 기도를 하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시고 여러분에게 하나님 만날 때 상도 주십니다. 정말이에요.
아멘.
제가 여러분을 이렇게 섬기는 것은, 어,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점심을 준비해서 이렇게 섬기는 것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상이, 상을 받기 때문이에요. 내가 뭐 지금은 크게 부자로 살지는 못해도 예전에 비교하면 지금은 부자 된 거 넉넉하게 돼서 사는 그 모양이 때문에 더욱 더욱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축복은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게 최고예요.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그럴 때 그것을 아껴서 모아가지고, 음, 이곳에서 사용하면 좋죠. 그래서 아, 지난번 오늘 오, 오게 아직이야 나무로 된 상을 여섯 개를 주문을 했어요. 한 개마다 구만 팔천 원? 구만 팔천 원 그래가지고 여섯 개를 주문했는데 온 게 아직이네. 이제 다음 주에나 사용할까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어, 테이블이 플라스틱이잖아, 플라스틱. 그래서 저걸 보기 싫어가지고 요즘 내가 지난번에 보험을 하나 그냥 해야 그래가지고 <laughs> 돈이 좀 있었어 그랬는데 그 내 돈은 아들한테 빌린 돈 백오십만 원 갚아주고 아들한테 <laughs> 그리고 아들 너는 여기 테이블 좀 사라 그랬더니 네 그러고서는 바로 돈을 보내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샀는데 이제 다음 주에는 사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욕심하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왜 내가 아들한테도 이렇게 담대하게 아들 이 테이블 좀 사줘 이렇게 하냐면, 어, 우리 아들 딸이 내가 하나님의 종이 돼서 하나님이 복 주시는 모양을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부탁하면 거절을 하지를 않아 거의.
아멘.
그래가지고, 어, 딸도 교회 일에는 빠지지 않고 열심히 도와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아들 딸한테도 모범을 보여야 되고 또 이곳에서도 우리가 절대로 상 받는 일도 멈추면 안 돼요. 그래서
아멘.
내가 잘못하고, 어, 하나님 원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원망을 받을 필요가 없는 분이야. 그 하나님은 정말 나와 여러분을 너무 아주 넘치게 막 사랑하셔요. 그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크게 사랑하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나와 같이 그냥 미친다니까. 우리 저 목사님도 아주 그냥 미쳤다고 엄마가 그냥 막 옷도 막 찢어놓고 막 그냥 머리도 이렇게 하고 내쫓고 막 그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정말 우리로부터 원망 받으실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로부터 사랑을 받으실 그와 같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보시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낮엔 해처럼 그것 좀 찾아주실래요?
아멘.
밤엔 달처럼.
유튜브요? 아, 찬송가요?
음.
아, 찬송가예요?
아니야, 찬송가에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거기서 찍어봐.
유튜브에서요?
음.
네.
낮엔 해처럼.
낮엔 해처럼요?
음.
음.
무슨, 아, 우리가 사람이 이제 죽잖아요. 그러면 옷을 입힐 때 주머니가 없잖아. 이거, 이거, 이거는 이제 주머니가 있는데 죽을 때 이제 마지막으로 입는 옷에는 주머니가 없어. 왜냐하면 가지고 갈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주머니가 없어요. 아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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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가 욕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낮엔 해처럼 그거 좀 올려주세요.
어떤 찬양할지 긴 것 같은데요.
응?
그냥 그냥 호산나 싱어즈 부른 거 주세요.
아, 그러니까 괜찮아. 한 번만 하고 멈추면 되니까.
네.
아마 국경 없는 의사회 활동가가 아니라면.
가사 있네. 아, 있다.
우리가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거를 남기고 남기고 남겨서 나누어주는 인생을 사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사 있다.
아멘.